그럼 우리 등장인물부터 한번 아, 정해 볼까? 좋지 좋지. 사색적이고 내성적인 한 남자와 이지적이고 자유분방한 한 여자. 아, 둘은 숨막히도록 고루한 나라 조선에서 태어나다 그리고 각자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교로 건너가죠. 변의 시기를 맞이하고서 있 전통과 인습이 무너지고 자유와 일탈를 존중하는 세상이 되어버렸죠. 쏟아져 들어오는 서구의 사상과 철학의 젊은이들은 미친 듯이 열광해. 란토, 쇼펜하우어, 니체, 마르크스, 셰익스피어, 비크토르 유고, 토르스토이, 고전주의, 낭만주의, 자연주의, 표현주의 그들에게 도쿄는 그야말로 새로운 세상이야. 자, 이 연극은 1921년 도쿄에서 시작해. <laughs> Oh, that is sad 여자는 시인을 굴보고 여자는 가수가 되고 싶어하네 둘은 첫눈에 사랑에 빠지고 서로 때려야 뗄수 없는 사이가 되지 어떤 운명이 다가오는지도 모르는 채 여자는 가난해 부자들의 세계를 동경하지 야심도 있고 재능도 있지만 가난의 계급을 쉽게 벗어나지 못해 남잔 부르주아야 해. 오히려 그 사실을 부끄러워해 다른 지식인들처럼 빼앗긴 조국을 위해 헌신하지 못하고 이친의 가업을 이어가야 하는 자신의 처지가 괴로워. 둘은 진취적이고 많은 이상을 가졌지만 그와 전혀 다른 현실에 절망하고 좌절해. 점점 타성해졌고 회의적으로 변해 가. 그리고 그 둘은 그 둘은 어떻게 될것 같아요? 비극적인 결말은 아니었으면 좋겠어. 같이 생각해 보죠. 저마저 눈부신 유 빛나는 평등 사과만부르는곳 여기는 하나? <laughs> 감사합니다